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모멘텀 코인입니다. 자, 이 모멘텀 코인 상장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이 연출되며 지금 현재 한 삼백사십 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 이 모멘텀 코인의 하락 구간 이후에 펼쳐진 대량의 매수 흔적 낙폭을 줄이고 지속적으로 체크되는 매수세까지, 즉 이 모멘텀 코인을 주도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주포 세력이 존재한다라는 건데, 자, 주포 세력이 이 코인을 매집하는 이유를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 왔습니다. 모멘텀 코인의 세력 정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 모멘텀 코인 절대로 정보 없이 아무것도 모르고 접근하시면 안 된다. 수익 보기 어려워져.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니만큼 지금부터 이번 영상 정프로가 이 모멘텀 코인의 핵심 포인트들만 딱딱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 좋은 수익과 결과물 함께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이번 영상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십이월 세력들의 히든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갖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연말 역대급 기회를 정프로티가 확실하게 잡아가시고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다. 자, 모멘텀 코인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 정프로가 입, 이 긴급하게 입수한 세력 정보에 따르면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 lockup 해제 일정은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이 되는 만큼 이 작전 세력들이 이미 대량의 매수, 매집이 들어오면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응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거래량과 차트만으로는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가 언제 진행이 되는지, 세력들이 얼마의 물량을 던지려고 하는지 이런 핵심 정보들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수익 보기가 어렵고 물리고 세력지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정보력에서 발, 차, 정보력의 차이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 lockup 해제라고 하면 어 lockup 해제되면 코인 가격 떨어지는 거 아니냐, 악재 아니냐, 코인 가격 lockup 해제 이후에 막 폭락 나온다고 하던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lockup 해제의 수익 구조를 조금 우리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물량이 풀리고 lockup이 풀리고 차익 실현 매도를 통해서 코인 가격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코인 가격이 급락 하락이 나오는 거, 이거는 맞습니다만 중요한 건 차익 실현 매도, 수익을 보면서 매도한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은 절대로 손해 보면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모멘텀 코인이 지금처럼 가격이 떨어져 있는 이 바닥 자리에서 매도를 한다고 차익 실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은 작전을 펼쳐서 물량을 확보하고 매집이 끝나고 나면 순식간에 펌핑을 시켜서 급등 이후에 고점에서 물량을 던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즉 목표가 도달하면 대량의 매도, 차익 실현 매도 물량으로 인해 급락이 나오고 이 타점을 놓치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걸 대응하기 위해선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 파악은 필수인데, 문제는 말씀드렸다시피 아, 영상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 루트가 없기 때문에 당하실 수밖에 없었다면 이전까지는 몰라서 당했더라도 지금부터는 알고 대응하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꼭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정프로가 직접 이 모멘텀 코인의 세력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백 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동안 했던 것처럼 혼자 투자하시면서 또 똑같은 실수 반복하면서 또, 또 물리고 손해보지 마시고, 어, 그렇게 투자하시면 수익 보기가 어렵다. 지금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건 세력들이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을 던지기 전에 얼마의 물량을 던질 것인가. 그럼 우리는 그 전에 미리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건데, 어, 언제쯤 펌핑이 시작돼서 언제 팔고 나가야 되는지 정프로 정확하게 이 모멘텀 세력 정보와 매매 대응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 보기가 어려우셨던 분들, 막 물려서 손해보고 있는 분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사실 이렇게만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긴가민가 하실 수도 있어요. 아, 진짜 펌핑이 나올까? 상승이 나올까 하시는 분들도 있, 있겠지만, 자, 여러분 보세요. 리플코인 같은 이제 누구나 다 아는 이런 메이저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막 백조에 육박하는 이런 메이저 알트코인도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뻥튀기를 한다는 겁니다. 폭로가 나오잖아요. 자, 리플 코인도 이 정도라면 다른 알트코인들은 사실 볼 필요가 없는데, 자, 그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세력들한테 민감한 일정이에요. 민감한. 내가 이 코인을 투자를 한 물량을 차익 실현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투자한 금액만큼에 대응하는 코인을 보상으로 받고 그 코인을 이 년, 삼 년 넘게 묵혀뒀다가 보상으로 매도할 수 있게 되는 시점에 얘네들이 손해를 보고 매도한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모멘텀 코인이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는 현재 상황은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확실한 기회고, 이 기회를 정확하게 살리기 위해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가, 언제 매도해야 되는가, lockup 해제 일정은 언젠가를 무조건 필수적으로 파악을 해야 된다. 이거, 이게 그만큼 지금 몇 년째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그 패턴에 계속 당하기만 하면 당하는 사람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 패턴이 있다는 걸 알았으면 여기에 활용해서 여기에 편승해서 수익 보는 방법으로 투자를 이어가면 된다. 그리고 지금부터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은 이 세력 정보에 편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 코인의 lockup 정보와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가 담겨있는 세력 정보, 거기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셨으면 말씀드렸죠. 십이월 히든 매직 코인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갖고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이 지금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슈가 뭐냐? 십이월 연준의 긴축 종료와 금리 인하입니다. 자, 긴축 종료는 삼 년 반, 거의 사 년 만에 긴축 종료가 이루어지고요. 어, 금리 인하는 지금 이 연속, 두 번 연속으로 금리 인하가 되는 만큼 이 두 가지가 의미하는 시사하는 바가 뭐냐? 바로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의 공급이에요. 시장에 어마어마한 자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 체감할 수 없죠. 왜? 고래들은 이 유동성을 가지고 현명하게 사용을 해요. 그냥 유동성 돈이 풀렸다고 시장에 막 때려 부으면서 시장에 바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코인 가격이 저점일 때, 개미들의 공포 분위기에 떨고 있을 때 최대한 개미 떨고 저점에서 최대한의 물량을 확보하고 나서 상승장을 시작합니다. 즉 모든 고래들이 쓸어 담고 있는 코인, 이 유동성을 흡수하고 있는 코인들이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런 코인들을 집중 공략해요. 해야 되는 상황 시점이고, 이 코인 이미 보시다시피 차트 긴 하락을 끊어내고 바닥자리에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선 위에 캔들이 안착하는 모습까지 연출해줬기 때문에 완벽하게 바닥 잡고 최대한의 세력들의 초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파악할 수 있는데, 정프로 확인해보니 재단의 자사주 매입 호재가 뒤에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즉 고래들은 폭등식, 자 여러분들이 바라는 이런 폭등, 뭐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의 상승은 인위적으로 나올 수 없어요. 어떠한 이유라도 있어야 됩니다. 그게 자사주 매입이 됐던, lockup 해제가 됐던, 신규 상장이 됐던, 음, 상장 폐지, 상폐 빔이 됐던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런 이유가 있는 코인들을 먼저 정보를 파악하고 바닥에서 선점하고 있는 현재 시점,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팔백 퍼센트입니다. 최소 팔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폭등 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실 수 있게 정프로가 이번 영상 시청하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약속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뉴스나 차트 분석이 아니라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이 진짜 세력들의 정보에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은 정프로가 직접 이 모멘텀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 정보, 목표가, 십이월 세력들의 히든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직접 정보로 싹 다 발송 처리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